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세상에서 가장 쿨하다고 할 정도로 아들 며느리 일에 일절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결혼을 한 자식 일에 관여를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없다는 말을 하곤 했으니까요. 오빠가 결혼하기 훨씬 전부터 같은 말을 반복하곤 했었기에 오빠와 저 또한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한 채 지냈습니다. 우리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했을 때 부모님이 우리를 앉혀놓고 말을 했거든요. 니들 대학까지 졸업시켰으면 우린 할 일 다 끝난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니들 앞날은 니들이 알아서 잘 살아가도록 해. 늘 말하지만 니들 결혼에 대해서도 우린 왈가왈부하지 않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고 니들이 알아서 잘 준비해. 부모님의 말에 우리 남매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동안 키워주신 것에 대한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고모는 그런 부모님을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곤 했어요. 우리 집과 고모 집이 워낙 가까운 거리에 살았다 보니 고모가 자주 찾아오곤 했는데 어느 날 찾아온 고모가 눈을 반짝이며 엄마에게 물었어요. 언니, 내가 듣자 하니 민석이 여자친구 생겼다면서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는 모습에 고모가 의심적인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언니가 지금 안 겪어봐서 이렇게 느긋한 건데 겪어보면 언니도 열불 터지다 못해 폭발할걸요? 아니, 아들이 여자친구 생긴 게 열불 터질 일이 뭐가 있다고 그래요. 민석이 나이 정도면 결혼도 생각하고 만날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이제 슬슬 짝을 찾아갈 나이가 되긴 했으니까요. 역시나 엄마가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는데요. 고모가 곁눈질로 엄마를 살피며 다시 입을 열었어요. 아들한테 여자친구가 생기면 엄마는 아주 찬밥 신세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 선물 안 사더라도 여자친구 선물은 꼭 사고 아주 끔찍히 챙긴다니까요. 우리 아들도 봐봐요. 지 엄마 생일은 언제인 줄도 모르면서 지 마누라 생일은 하늘이 두 쪽이나도 챙긴다니까요. 한마디로 언니도 이제 그 여우 같은 여자친구한테 아들 빼앗긴 거나 다름없어요. 고모 입에서 놀랄만한 말이 튀어나왔기에 엄마가 기가 막히다는 표정으로 고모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고모, 그런 말 했다가는 이상한 사람 취급받기 십상이니까 어디 가서 절대 그런 말 입 밖에도 꺼내지 마요. 내가 틀린 말 했어요? 평생을 애지중지 키웠는데 어디서 여우 같은 게 나타나서 우리 아들을 홀리고 있잖아요. 그러니 내가 열불이 터지지 않겠냐 그 말이에요. 고모, 자식은 소유물이 아니에요. 자식을 낳았으니 잘 키워주는 게 부모의 의무이긴 하지만 그 이후에는 독립적인 생활을 하게 그냥 둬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시어머니들이 고모 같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허구한 날 고부 갈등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고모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닌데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놀랍네요. 엄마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혀까지 내두르고 있었는데요. 고모는 여전히 엄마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내 자식을 얼마나 귀하게 키웠는데 너무하잖아요. 그럼 고모네 며느리는요? 그 며느리도 집에서 귀하게 자랐어요. 요즘 세상에 귀하게 자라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고모도 딸을 엄청 귀하게 키웠잖아요. 그런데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엄마의 일침에 고모가 잠시 뾰로통한 모습으로 입을 삐죽이다가는 다시 반격을 했습니다. 사실 며느리들이 잘만 했으면 시어머니들이 불만이 있겠어요. 요즘 며느리들은 연락도 잘 안 하고 자주 찾아오지도 않고 그러잖아요. 그러니 우리 입장에선 참 기분이 나쁠 수밖에요. 고모, 그것도 그래요. 고모네 며느리가 처음부터 못했던 건 아니었잖아요. 처음에는 여행도 같이 자주 가고 그랬는데 여행 갈 때마다 고모가 음식 맛이 어떻다, 뭐가 기분 나빴다, 매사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어떤 며느리가 같이 가고 싶겠어요. 제가 볼 때는 자업자득인 거예요. 말로는 딸같이 생각한다고 하고선 행동은 그냥 종부리듯 하려고 하니까 며느리들이 아주 학을 떼는 거 아니겠어요. 거기다 시어머니 당신들도 며느리였던 적이 있으면서 정작 며느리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게 시어머니들이잖아요. 저는 그게 참 이해가 안 돼요. 고모도 그래요. 며느리를 가족이 아니고 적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제가 언제 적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방금도 아들 빼앗아간 불엿이라면서요. 어쩜 아들을 빼앗겠다는 말을 쓸 수가 있는 건지 저는 고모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고모도 고모부를 시어머니한테서 빼앗은 거겠네요. 라며 엄마가 쉴 새 없이 고모에게 쏟아붓고 있었는데요. 엄마 말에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인지 고모가 코뿔소 마냥 씩씩거리더니 비웃듯 엄마에게 말했어요. 그럼 언니는 절대로 안 그런다 그런 말인 거죠? 내가 앞으로 잘 지켜볼 테니까 언니는 계속 그렇게 고상하게 사세요. 라며 고모가 문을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그 모습에 엄마가 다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었고요. 엄마, 고모 진짜 화난 것 같은데 괜찮을까? 괜찮아. 이런 건 누군가 계속해서 옆에서 말을 해줘야 알지. 안 그랬다가는 평생 모른다니까. 그러면서 허구한 날 며느리 뒷담화만 하고 다니잖니. 아니 딸한테는 안 그러면서 왜 유독 아들한테 집착을 하냔 말이야. 아들을 남편처럼 생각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 그러니 며느리 입장에서는 얼마나 끔찍하겠어.
하긴 고모가 좀 심하긴 했어. 그러니 지금 새언니가 자주 찾아오지도 않고 그러잖아. 새언니 입장에서는 치가 떨릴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 내 말이 그 말이야. 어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니까. 그 정도면 집착이야, 집착. 그러니 요즘 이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나 많은 거야. 요즘 세상에 누가 참고 살겠어. 엄마 아빠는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야. 치가 떨린다는 듯이 엄마가 온몸을 부르르 떨었습니다. 그동안 고모의 만행을 고스란히 지켜봤던지라 엄마가 더욱 그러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 뒤 오빠가 결혼을 했지만 부모님은 철저히 거리를 유지한 채 지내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은 부모님이 문제가 아니라 새언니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새언니는 우리 가족이 자신을 배척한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 사건의 시작은 아빠 생신을 앞두고 일어났습니다. 새언니가 집으로 가족들을 모두 초대해서 말을 꺼냈어요. 조금 있으면 아버님 생신이신데 이번 기회에 다 같이 여행 가는 건 어떨까요? 예, 그동안 우리는 그냥 식사 정도만 했다. 니들 불편하게 여행은 무슨 여행을 가. 그냥 하던 대로 식사나 하자꾸나. 그래도 같이 여행 가고 그러면 서로 더 가까워지고 좋지 않을까요? 내가 듣자 하니 네 시누이가 식당도 알아보고 있던 모양인데 이번에는 그냥 식사나 하자꾸나. 그래도 같이 여행 가면 좋을 텐데 많이 아쉽네요. 입이 대빨 나와 있는 새언니의 모습에 부모님이 조금 눈치를 보는 듯 했지만 그냥 못 들은 척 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우리 가족이 자주 가던 식당이 있었는데 그 식당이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 미리 예약을 해야만 했기에 제가 한 달 전에 예약을 하고 부모님에게 전달을 했거든요. 그런데 식사하기 일주일 전쯤 새언니에게 급한 일이 생겼다고 연락이 왔어요. 아가씨 어떡하죠? 아버님 생신 때 식당 예약한 거 있잖아요. 그거 날짜를 바꿀 수는 없는 거죠? 무슨 일 있는 거예요? 아니, 그때 하필 친정에 일이 생겨서요. 해외에 살던 이모가 갑자기 들어온다고 하시네요. 아빠 생신 맞춰서 예약한 거라 그냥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요. 혹시 두 분 참석 못하시면 우리끼리 그냥 식사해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기 그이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라며 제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 아빠 생신날이 되었고 새언니를 제외한 가족들끼리 식사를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다음날 새언니가 전화를 해서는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 아가씨, 저 너무 서운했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제가 시간이 안 된다고 말을 하면 당연히 날짜를 옮길 줄 알았거든요. 그게 우리는 그동안 그렇게 했는걸요. 저번 생신 때는 제가 일이 있어서 참석을 못했지만 오빠가 두 분 모시고 식사를 했거든요. 부모님 두 분 다 그다지 신경 쓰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나름대로 새언니가 불편하지 않도록 이야기를 했는데요. 순간 새언니가 볼멘 소리를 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는 저도 가족인데 너무 냉정한 것 같아서 하는 말이죠. 네? 냉정하다니요? 그렇잖아요. 가족 중 누군가가 못 갈 상황이라면 대부분은 날짜를 바꾸지 않나요? 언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식당 부모님께서 좋아하는 식당이고 예약하기도 힘든 식당이에요. 그래서 아빠 생신에 맞춰서 미리 예약을 했던 거라 그냥 진행했던 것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모님이 괜찮다고 그냥 진행하라고 했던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부모님 그런 거 개의치 않는 분들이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 그래도 저는 좀 이해가 되질 않네요. 모름지기 가족이라고 하면 모든 걸 같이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가족들이 저를 배척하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썩 좋지가 않았어요. 새언니의 말에 조금은 기분이 나빴지만 잘 마무리하고 전화를 끊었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예약을 급하게 한 것도 아니었고 이미 한 달 전에 예약을 했던 건데 새언니 본인 일로 인해 변경하게 되는 것에 대해 오히려 미안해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평소 절대로 시누이 짓을 하지 말라고 엄마가 신신당부를 했기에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않은 채 그냥 삭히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엄마 생신날이 다가왔고 새언니가 꼭 가족여행을 가자고 어찌나 야단이던지 결국 제주도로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요. 펜션을 알아보고 있던 제게 엄마가 넌지시 물었어요. 각자 방에서 지내는 게 네 새언니 입장에서는 편하지 않을까 싶은데 펜션보다 호텔로 잡지 그래. 그런가? 알았어. 그럼 호텔로 예약할게. 라며 제가 호텔로 예약을 했습니다. 예약을 하고 새언니에게 물어봤더니 새언니도 흔쾌히 대답을 했고요. 그 뒤 제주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는데요. 며칠 뒤 또다시 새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가씨, 사실 제주도 여행 때 말이에요. 조금 서운하더라고요. 네? 뭐가요? 그때쯤 수시로 말을 바꾸는 새언니로 인해 조금씩 불편해지고 있었기에 제가 약간은 짜증스레 물었는데요. 새언니가 또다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아니, 제 생각에는 이왕이면 호텔보다는 펜션이 낫지 않았나 싶어서요. 독재 펜션에서 다 같이 지내면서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으면 많이 친해졌을 텐데 호텔을 잡아서 친해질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서요.
호텔 예약하기 전에 제가 물어봤을 때 새언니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거에 아가씨가 워낙 똑부러지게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거고요. 그런 것 정도는 아가씨가 알아서 했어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라며 전화를 끊었는데요. 그쯤에서는 진짜 성격이 이상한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이건 시댁 시집살이가 아니라 새언니에게 시집살이를 당하는 기분이었거든요. 하지만 굳이 상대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한 채 또다시 꾹 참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중 친척 결혼식이 있다는 말에 부모님이 지나가는 말로 제 남자친구도 시간이 괜찮으면 함께 왔으면 하는 뉘앙스로 말을 꺼냈고 남자친구에게 물어보니 흔쾌히 대답을 했습니다. 친척 결혼식에 남자친구가 온다는 사실을 오빠 부부에게 미리 알릴 필요를 느끼지 못했기에 굳이 미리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친척 결혼식 날 친척들에게 남자친구를 소개했고 다들 남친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새언니에게 또다시 전화가 걸려왔는데요. 이번에는 울먹이기까지 하면서 제게 따져 물었습니다. 아가씨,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가 뭘요? 오늘 아가씨 남자친구 온다는 사실을 저만 모르고 있었잖아요. 언니만 모르고 있었던 게 아니라 부모님만 알고 있었다라는 말이 맞을 것 같은데요. 그게 그 말인 거잖아요. 정말 너무 서운하네요. 저는 진정한 가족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아가씨는 저를 밀어내기만 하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나쁘네요. 저도 가족인데 당연히 알고 있어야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라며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쯤에서 정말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었고 제 인내심도 한계에 도달했기에 결국 그동안 있었던 일을 엄마에게 다 말을 했습니다. 제 말을 듣던 엄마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았는데요. 그게 정말이니? 아무래도 새언니는 내가 제일 만만한가 봐. 그렇지 않고서야 말도 안 되는 불만사항을 왜 나한테만 말을 하겠어? 우선은 그냥 좀 더 지켜보다가 혹시나 또 그런 일이 있음 그때 다시 말해. 엄마 역시 어이없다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 또 문제가 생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느 날 남자친구가 집에 놀러오면서 빈손으로 오기 그렇다며 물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빈손으로 가기 그런데 뭘 사가지고 가면 좋을까? 처음 보는 사이도 아닌데 안 그래도 돼. 그래도 그건 아니지. 그럼 다 같이 구워 먹을 수 있게 한우 사갈까? 너무 비싸잖아. 그냥 와도 돼. 제가 말렸지만 남친이 굳이 한우 세트를 사왔고 엄마가 오빠랑 새언니도 불렀다며 급히 해산물을 사러 갔습니다. 사실 새언니가 육고기는 싫어했지만 해산물은 잘 먹었거든요. 그런데 잠시 후 집에 들어서던 새언니가 한우 선물 세트를 보더니 조용히 물었습니다.
혹시 한우 세트 사온 거예요? 아, 남자친구가 빈손으로 오기 좀 그렇다고 사왔더라고요. 솔직히 난 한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순간 새언니의 표정이 일그러졌기에 엄마가 급히 말을 꺼냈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너 좋아하는 해산물도 사놨으니까. 하지만 새언니의 표정은 내내 어둡기만 했는데요. 역시나 다음날 새언니에게 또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통화 내용을 녹음까지 했는데요. 아가씨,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가 육고기 싫어하는 거 잘 알면서 굳이 한우를 사오는 건 좀 그렇잖아요. 언니, 그 한우는 제 남자친구가 사온 거잖아요. 근데 언니가 이런 이유를 진짜 모르겠네요. 그니까 그런 말을 미리미리 했어야죠. 대체 무슨 말을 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육고기 별로 안 좋아한다는 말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가씨는 저를 진정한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라며 새언니가 울먹이며 또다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녹음한 내용을 엄마에게 들려줬고요. 녹음된 내용을 듣던 엄마가 기가 막히다는 듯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니, 살다 살다 진짜 별 꼬라지를 다 보겠네. 그놈의 진정한 가족은 오지게도 찾네 그래. 허구한 날 가족같이 생각 안 한다면서 나를 갈궜다니까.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제 말에 엄마의 얼굴이 점점 어두워져 갔는데요. 그 뒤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엄마가 무슨 생각을 한 것인지 새언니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예, 우리가 해산물을 좀 사놨는데 같이 식사하자꾸나. 너 해산물 좋아하잖니? 네? 오늘이요? 그래, 가족이 돈독해지려면 자주 얼굴 보고 그래야 하지 않겠니? 우린 널 진정한 가족으로 생각하니까 빨리 건너오렴. 순간 엄마 입가에 알 수 없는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오빠 부부가 집에 도착을 했고 엄마가 정성껏 상을 차렸습니다. 밥상에 해산물이 가득한 모습을 보며 새언니가 신나서 외쳤어요. 어머님, 정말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족끼리 고맙고 할 게 뭐가 있어. 얼른 먹자꾸나. 엄마 말이 끝나자마자 새언니가 개눈 감추듯 해산물을 먹어치웠는데요. 우리 가족은 해산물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기에 그저 구경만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새언니는 그런 가족들을 아랑곳하지 않고 혼자 그릇을 비워나갔습니다. 곧 새언니가 배를 두드리며 만족한 듯 입을 열었어요. 아, 잘 먹었다. 어머님, 정말 잘 먹었어요. 그래, 잘 먹었니? 네가 이렇게 피를 나눈 가족같이 대해주니 얼마나 고마운 줄 모르겠구나.
엄마가 약간은 가시돋친 말로 새언니에게 일침을 가하고 있었지만 전혀 눈치채지 못한 모양으로 새언니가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결혼을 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지내는 게 마땅한 거죠. 그렇구나. 그래서 말인데 네 시누이한테 듣자 하니 그동안 우리가 널 진정한 가족으로 대해주지 않는 것 같아서 많이 서운했다며? 사실 좀 서운하긴 했어요. 왠지 모르게 저만 배척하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랬구나. 네 진심도 몰라주고 우리가 너무 생각이 짧았던 것 같구나. 그 부분은 진심으로 사과하마. 정말요? 어머님께서 이렇게 진심으로 사과를 해주시니까 그럼 저도 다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역시나 우리 며느리가 속도 이렇게나 깊다니까. 그래서 말인데 네가 우리 딸한테 했던 말들을 내가 곰곰이 되짚어보니 잘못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이 안 오지 뭐니. 아니에요, 어머님. 앞으로 잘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 그래서 네 말대로 이제부터는 진정으로 널 우리 가족으로 받아들일 생각이니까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으렴. 엄마가 잠시 말을 멈춘 뒤 새언니를 뚫어져라 바라봤는데요. 엄마 사과가 마음에 들었던 것인지 새언니가 방실방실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엄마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새어나왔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라. 내가 그동안 여기저기 들어보니 며느리는 딸이 아니니까 서로 예의를 지켜야 한다고 해서 나름 너한테 예의를 지켰던 건데 넌 그게 서운했다고 하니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짓을 했던 것인지 알겠더구나. 그래서 말인데 김장할 때 며느리인 넌 안 부를 생각이었거든. 근데 깊고 깊은 네 생각을 따라야 하니 앞으로 너도 참석하렴. 네 진심을 몰라줘서 정말 미안하구나. 네? 김장을요? 그래. 본디 김장이라고 하면 가족들이 먹을 김치를 만드는 일뿐만 아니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족 단합도 하고 그런 의미가 있는 법인데 우리가 네 기쁜 뜻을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것 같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꼭 참석하도록 하렴. 아, 그러니까 김장에 참석하란 말씀이신 거죠? 새언니가 안절부절 못한 채 되묻고 있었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엄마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럼 김장은 참석하는 걸로 알고 있으마. 거기다가 니들이 결혼한 뒤로 혹시나 네가 눈치 볼까 싶어 제사도 합쳤었거든. 근데 가족끼리 눈치 볼 게 뭐가 있겠어. 본디 가족이라면 다 같이 모여서 제사 음식 만들면서 화목을 다지고 그래야 하는 거잖니. 그래서 합친 제사를 다시 원상복구할 생각이니까 너도 매번 참석해서 진정한 가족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구나.
네? 제사를요? 요즘은 제사 많이 없애기도 하던데 굳이 복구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지. 너만 소외시키고 그동안 널 진정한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서 내가 반성을 많이 했다. 그러니 앞으로 너도 모든 제사에 참석해주기 바란다. 그동안 니만 몰라줘서 정말 미안하구나. 엄마가 새언니 손까지 꼭 잡고는 다시 한번 사과를 했는데요. 그쯤에서 새언니 표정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았고 엄마가 다시 말을 이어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동안 우리가 매달 봉사활동을 가는 보육원이 있어. 이건 오래전부터 했던 건데 이것도 꼭 좀 참석하렴. 네 맘이 그런 줄 알았으면 우리가 진즉에 봉사활동에 데리고 가는 건데 네 맘도 몰라주고 내가 나이를 헛먹었다는 생각까지 들더구나. 그러니 너도 꼭 참석하렴. 이제 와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네가 진정한 가족이 되려고 회사까지 그만둔 걸 내가 이제 알았지 뭐니. 앞으로는 내가 주의하고 또 주의하마. 엄마가 다시 한번 새언니에게 사과를 했고 새언니가 몹시 당황한 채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어요. 그날 새언니는 침울한 표정으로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며칠 뒤 새언니가 찾아와서 진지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저 있잖아요. 다시 취업했어요. 뭐? 취업을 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살아보니까 그의 월급으로는 도무지 생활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동네 마트에 계산한 자리가 있다고 하길래 바로 취업했어요. 뭐? 너 기존에도 서비스업에 있다가 힘들어서 못하겠다며 결혼하자마자 회사 그만뒀었잖니. 그게 그렇긴 한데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아무리 찾아봐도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취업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계산원이 교대근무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밤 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는 잘 쉬지도 못해서 앞으로 시댁에 자주 못 올 것 같아서요. 네가 진정한 가족으로 대해달라고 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었는데 그럼 우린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없는 거잖니. 이를 어쩌면 좋다니. 큰일이구나. 그럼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들르던지. 그게 제가 보니까 이 마트 계산원이 엄청 바쁘고 그렇더라고요. 암튼 앞으로 자주 못 올 것 같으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아가씨, 앞으로는 너무 바빠서 아가씨한테 연락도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가씨도 이해 좀 해주세요. 라며 새언니가 급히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엄마 작전이 통했던 모양으로 제게 다시는 연락을 해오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요즘은 새언니 얼굴을 보기도 힘들 정도인데요. 오빠 말로는 마트 계산원으로 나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엄마가 오빠 부부를 앉혀놓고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진정한 가족은 서로를 응원해주는 거잖니. 그래서 우린 자식들한테 재산 한 푼도 안 주고 다 쓰고 갈 참이야. 우리 딸이 이만큼 키워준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응원해주더구나. 진정한 가족인 니들도 응원해줄 거지? 우리 며느리 덕분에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 역시 이래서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한다니까. 그럼 나중에 저희 도와주기로 했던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때는 내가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몰라서 그랬던 거고 네 덕분에 이제는 깨달았으니까 우린 이제부터 슬슬 여행이나 다니고 그러면서 살 생각이다. 우리 며느리가 우리한테 부담 주지 않으려고 취업까지 했는데 내가 뭘 걱정하겠니? 요즘 젊은 사람들은 부모 재산 탐내고 난리도 아니던데 어쩜 우리 며느리는 열심히 맞벌이를 해서 스스로 살아갈 생각까지 하고 우리가 며느리 복이 있는 게 확실하다니까. 진정한 가족이 뭔지 깨닫게 해줘서 정말 고맙구나. 라며 엄마가 새언니 등을 토닥여주고 있었는데요. 사실 나중에 부모님이 가지고 있던 아파트를 처분해서 우리 남매에게 공평하게 나눠주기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엄마가 오빠 부부에게 없었던 일로 하자고 했고 얼굴까지 시뻘개진 채 새언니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느 날은 엄마가 속 시원하다는 듯이 말을 꺼냈어요. 아유, 얼마나 속이 시원한지 십 년 묵은 체증이 싹 다 내려갔네. 엄마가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새언니는 여전히 마트에서 계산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파트 전세 대출을 꽤 받았던지라 이자 부담이 많다 보니 둘이 엄청 아끼면서 산다고 했어요. 거기다 이 사태가 새언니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며 오빠가 대놓고 새언니를 달달 볶아대고 있다고 합니다. 덕분에 새언니가 잔뜩 주눅이 든 채 오빠 눈치만 보고 있다네요. 그 뒤 우리 집에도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새언니의 행동을 보며 문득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는 말이 떠올랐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건 그렇게 악한 사람은 아니었던지 여전히 마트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대출금을 갚기 위해 노력은 하고 있다고 합니다. 며칠 전 새언니의 얼굴을 봤는데 고생을 하긴 했던 모양으로 살이 많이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예전 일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